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골프는 모든 스윙 그리고 각자의 이제 다른 이론을 가지고 있어도 공을 치는 방법만은 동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이 손이 앞쪽으로 나가는, 헤드가 약간 뒤쪽에 있는 이렇게 포워드 프레스 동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이렇게 쳐야만 우리는 제대로 된 골프를 어렵지 않게 이 클럽을 이용해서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중요한 부분은요. 그래요. 우리가 많은 스윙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리 좀 스윙을 할 때 가장 편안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반적인 그런 스윙이 아니라고 해도요. 누가 봐도 저 스윙은 좀 이상하고 좀 불편해 보이지만 공을 잘 치시는 이제 골퍼분들도 계시고요. 자, 그런 분들과 그리고 프로들도 스윙이 각자 같을 수가 없어요. 다 다르고 그리고 생각하는 부분이 다를 수가 있지만 일단은 공통적으로 다 유일하게 다 같은 동작을 하는 건 임팩트 순간에 우리는 공을 이렇게 쳐서 내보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만약 우리가 스윙을 할 때 가장 쉬운 예로 만약에 코킹 동작을 하지 않고 그대로 갔다가 자, 그대로 오는 자, 이러한 스타일의 골퍼여도 임팩트 순간에는 자, 이러한 형태로 공이 맞아야만 공이 맞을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조금 빠른 얼리 코킹을 사용한다고 해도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가 풀리는 힘을 이용을 하면서도 이렇게 헤드는 항상 내 뒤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 손은 앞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만 우리가 공을 치면 공은 어떻게든 이 클럽을 가지고 가장 정확하게 공을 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많은 골퍼분들을 만나보면 일단은 자, 이 동작을 알고 있어요. 아, 이렇게 손이 나가야 돼. 자, 그런데 이 동작은요. 저도 이 동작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지만 저도 이 동작을 하고 싶어서 제가 가장 많이 했었던 방법이 항상 백스윙 갔다가 이 손을 먼저 가지고 내려오면서 이 임팩트를 지나면서 손동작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이 동작에 대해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다시 사진을 찍어보면 자, 클럽이 먼저 풀려서 풀리게 된다는 건 결국 헤드가 더 앞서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저도 이제 두껍게 뒤쪽을 맞는 공을 많이 쳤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동작은 절대 내가 연습을 한다고 해서 임팩트 후에 내가 손을 내보낼 거야 라고 해서 절대 이 동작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 우리가 공을 칠 때 손이 일단은 이 동작이라는 건 내가 이 클럽을 잡고 이 동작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내 손의 감각과, 그리고 손의 감각이라고 말씀드린 건 제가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이 클럽을 제대로 잡은, 제대로 이 클럽을 쥐고 있고 어떠한 느낌이 이러한 느낌으로 왼쪽에 손이 나가 있는, 이렇게 결국에는 이 손이 나가 있다라는 건 왼손의 축이 이렇게 축이 잡히면서 왼손에 이 걸리는 듯한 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걸린다라는 거는 이 그립이 내 손 안에 이러한 형태로 걸릴 수 있는 이 느낌을 알아야 되고, 자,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클럽을 잡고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쳐야 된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단지 동작만으로 이렇게 손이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내가 치기만 해도 나갈 수 있는 형태가 아닌 무작정 손을 이렇게 앞쪽으로 내보낸다고 하면 결국에는 거리가 나지 않고요. 그리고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계속 지금까지 반복된 동작이었는데 이렇게 억지로 내가 손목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보낸다고 해서 good shot이나 그리고 정확한 샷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헤드를 먼저 보내면서 풀어치는 이 샷이 결국엔 결과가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일단 안 되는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우리는 이 클럽을 칠 때 이 부분은 저 또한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을 했었고 저 또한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까지 골프를 치면서 이 클럽을 가지고 아, 내가 지금 잘 치고 있구나, 잘 잡고 있고 이 클럽을 내가 치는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도 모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을 빠뜨리고 있었던 거죠. 자, 그 부분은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만약에 우리가 어드레스 자세를 이렇게 해요. 자, 어드레스 자세를 이렇게 했을 때 그립을 먼저 잡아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배꼽 쪽으로 클럽을 이렇게 들어보고요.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백스윙 갔다가 왼쪽으로 체중을 선수들처럼 잘 좌측으로 이렇게 실어준다고 해도요. 자, 보세요. 제 왼쪽 손목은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접혀 있는 게 보여지실 텐데 이 왼쪽의 손목은 이렇게 힘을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꺾이게 되어 있죠. 자, 왜냐하면 지금 제가 잡은 이 그립의 모양은 이 왼손목이 꺾이면서 이렇게 풀어치는 스쿠핑 동작이 그냥 가장 쉬운 그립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어드레스를 할 때 이 클럽을 이렇게 둔 상태에서 그립을 잡죠. 그리고 여기 나서 뭐 약간 손이 앞쪽으로 핸드 퍼스트를 해야 된다고 해서 손 이렇게 나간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제 이러한 형태로 내가 모양은 나왔지만 이 손 안으로 잡고 있는 이 그립이 일단은 내 손이 임팩트로 다시 돌아올 때는 이렇게 꺾일 수 있는 그립인지를 배꼽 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가장 편안한 상태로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러면 왼손목이 만약 이렇게 꺾여 있는 골퍼라면 이 헤드가 앞쪽으로 이렇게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아무리 내가 왼쪽으로 체중을 옮기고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손목이 살짝 아래쪽으로 힘이 잘 빠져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 헤드가 밑으로 내려가서 손목이 약간 올라오는 형태로 공이 맞을 수밖에 없다고 해도요. 이미 내 손에 손이 그립이 제대로 이렇게 잡혀있지 않고 이 손의 감각, 손이 앞쪽으로 이렇게 먼저 나가면서 이 클럽을 받아주는 이렇게 그대로 왼쪽의 느낌이 걸리는 느낌을 갖지 못한다라면 이 동작은 나오기가 힘듭니다. 자, 그럼 어떤 방법을 우리가 해야 하는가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 만약에 우리가 그립을 이렇게 올렸어요. 자, 올렸을 때 왼쪽의 손목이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고 이 그립을 잡은 느낌이 이 손가락과 이 손바닥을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난다라면 scooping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손이 먼저 나간 동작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 느낌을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맞아야 되죠? 이 손이 앞쪽으로 이렇게 손등이 앞쪽으로 나간 형태로 맞아야 돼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번 그립을 잡아볼게요. 손등이 다 나가야 되고요. 손등이 나간 상태에서 이 손은요, 앞쪽으로 약간 이 클럽이 벽 쪽에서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죠. 그러면 손이 똑바로가 아닌 살짝 이렇게 돌아가 있는 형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립을 잡아준다라면 자, 임팩트 직후의 느낌이죠. 자, 여기서 그립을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 상태로에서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돌아와 볼게요. 자, 그러면 느낌이 아까와는 다르게 왼쪽의 새끼손가락과 이 검지손가락, 그리고 중지손가락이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내가 이렇게 감싸지는 듯한 느낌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자, 여기서 채를 옆에서 잡아주시고 우리의 임팩트 모양대로 그대로 손바닥을 자, 앞쪽으로 보고 살짝 돌린 상태에서 자, 그러면은 그립이 약간 왼쪽에 축이 막힌 상태에서 세 손가락이 걸리는 느낌을 갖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왼쪽 세 손가락이 잘 걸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잡아주시고 다시 돌아오면 자, 배꼽 쪽으로 가져오게 되면 전혀 다른 느낌으로 그립이 잡히게 될 텐데, 이때 중요한 건 자, 지금의 형태로 접었다가 제가 풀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일부러 이제 헤드를 내가 던져야지, 그리고 먼저 풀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이 느낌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왼쪽의 전완근부터 왼쪽의 뒤쪽 손, 그리고 이 손목의 위쪽이 어? 이렇게 되면은 클럽이 못 나가겠는데 걸리는데 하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돼야만 우리는 결국에는 스윙을 하고 지금 이 정도의 그립에, 이 정도의 손의 그립의 감각을 알아야만 결국에는 다운스윙이 내려오고 여기서 이 짧은 순간에 우리는 자, 이렇게 맞는 게 손목이 약간 들어온 상태에서 손의 그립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잡힌 상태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면 이 짧은 순간에 아무리 체중을 옮기고 손등이 나가려고 해도 힘들다라는 거. 그러면 이미 손등이 나가 있는 자세, 여기서 잡았을 때 임팩트 자세, 손등이 나가 있고 약간 이 손이 막혀 있는 자세에서 그립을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만약 백스윙을 이 상태에서 어디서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 갔다가 다시 임팩트 다운스윙이 내려오게 되면 왼손의 손등은 손등이 축을 이루고 양손이 먼저 앞쪽으로 나가 있는, 그렇게 되면 왼손이 약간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 텐데요. 결국에는 세 손가락으로 우리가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왼쪽이 막힌다고 해도 세 손가락을 타고 이렇게 위쪽으로 로테이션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동작은 억지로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닌 이 느낌, 그리고 여기서 내가 아 이렇게 맞아야 되는구나, 여기서 임팩트를 할 때 임팩트 후에 왼손의 감각이 이 감각이구나 라는 걸 알아야만 스윙을 하고 내가 큰 생각 없이 다운스윙이 내려와도 양손이 먼저 앞쪽으로 나가시면서 헤드가 뒤쪽으로 내려오는 이러한 형태로 공을 칠 수가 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해야만 되는 동작이지, 절대 동작은 억지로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만든다고 해서 그 동작이 잘 연결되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